자, 로이야, 조이야, 큐티하자.
네,
애기 토끼도 왔어? 자, 큐티송 부르고 시작할게요. 장난감 내려놓으세요.
네.
꿀꺽 말씀 먹으면 귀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오늘 2절도 같이 불러볼까요? 자꾸자꾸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아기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아니 아기 모도이.
쪼이가 해봐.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 이제 마음을 정리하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끝까지 가야 돼 이렇게. 자, 기도손. 기도손.
네.
자, 끼끼도 기도손. 끼끼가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도링둥.
얘들아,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로이조이에게 약속하신 것을 꼭
도링둥둥.
안 주신단다.
꼭 주신단다.
꼭 주신단다. 뭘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을 꼭, 꼭 약속해. 꼭꼭 주신대요. 자, 오늘 제목 읽어줄게. 하나님의 약속은 꼭 이루어져요. 뭐라고요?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져요.
꼭 이루어져요. 민수기 1장 45절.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잠깐만요.
등록된 사람들은 각 가족 가운데서 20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맞아.
여기부터 민수기로 돼.
민수기로 바뀌었어요. 맞아.
새날이라서 그래.
구약으로 이제 넘어왔네, 그치?
네.
다시 한번 로이가 형아가 한번 읽어줄게요. 조이 잘 들어봐.
네.
시작.
민수기 1장 45절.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등록된 사람들은 각 가족 가운데서 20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 귀 쫑긋, 귀 쫑긋, 귀 쫑긋.
기종끝. 끼끼 딸기.
자, 봐봐.
키가 너무 작아.
100. 공이 두 개면 뭐라고?
100, 1000, 만, 10만,
1000, 만, 10만, 100만.
100만,
근데 조이는 벌써 200만을 <laughs> 붙여버렸어. 여기 원래 100만이 있었거든. 봐봐, 보자, 보자. 여기 형아 책에 봐봐.
200만.
여기 100만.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었어요.
200만이 뭐야? 200만. 아니, 200만이 뭐야?
응? 조이가 벌써 붙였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등록된 남자, 머리통 커서 안 보여, 조이야.
200만. 아니, 이거 떼야 돼.
아, 떼줄까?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등록된 남자 어른만.
200만이 어딨어요? 200만이 어딨어요?
여기 정조이가 뗐다고 이거.
네?
아, 200만? 너도 어제 뗀 거 같은데?
네? 안 뗐는데?
엄마 여기 없는데?
엄마.
보자. 아, 조이한테 있다. 자, 로이 형아.
저기 있어. 200만 왜 있어요?
자, 좀 다시 들어봐요.
왜 200만이 엄마? 이거 어딘데?
기다려, 엄마가 이제 붙이세요 하면 붙이는 거야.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에 뭐를 세웠어요, 로이야?
네?
이스라엘 백성에 뭐를 <laughs> 백성에 뭐를 세웠어요? 어?
수를 세웠어요.
목을 세웠어요? 목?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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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콧구멍을 세웠어요? 아, 귓구멍을 세웠나 보다. 아, 머리카락을 세웠나 보다. 수를 세웠어요. 몇 명, 몇 명 수를 세웠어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등록된 남자 어른은 60만 정도였어요. 자, 숫자 스티커 붙여주세요.
숫자 스티커 붙여주라고요?
로이야, 시간에.
네.
그러나 여자와 아이들까지 더하면 200만 명이나 되었어요. 자, 우리 200 숫자 붙여줬나요? 200만 숫자 붙여주세요. 너 스티커 버리고 왔지?
200만. 엄마, 200이 만을 하면 200만.
자, 고마워. 로이야, 이거 좀 빌릴게.
안 돼!
조이 스티커 버리고 왔대. 200만 명이나 되었어요. 오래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늘에 반짝반짝 별만큼, 바닷가에 아 부드러워 모래만큼 많아졌어요. 나는 째깍 째깍 째. 엄마 지금 여기 타이머 켜놨지 지금. 나는 째깍째깍 시간이 오래 걸려도 <laughs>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어요.
이거 치워.
믿어요.
잠깐만요, 엄마.
잠깐 여기다가 200 적어주자. 200만 명. 빨간색으로 적어줄까? 자, 200. 로이야, 코 그만 파고.
아니.
끼끼도 코 파고 있지. 아, 어떡하면 좋아.
<laughs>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어떻게 된다고? 우리 맨날 까먹으니까 출석 스티커 지금 붙여주세요, 로이.
지켜.
아, 쪼이 형아.
오. <laughs>
자, 붙여주세요.
뭐야, 이거?
조이야, 우리 조이가 오늘 스티커 버리는 은사가 있네.
와리.
이거 또 버렸어? <laughs> 요놈, 요놈.
와리 이거 비싸.
너는 가. 이제 엄마 앞으로 형아랑 할래. 자, 형아 책 좀 빌려줘요.
응, 응.
자, 우리 스티커 붙였고요. 넘어갈게요. 너 가세요.
엄마 살구색으로 할래.
쪼이는 마음 준비되면 와. 자, 알았어, 가.
살구색. 살구색? 여기. 살구색이고.
자, 여기 그러면 아래 번호 순서대로 점선을 이어서 약속의 손을 완성하고 색칠한 후 약속을 꼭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1, 2, 3, 4, 13, 14, 15, 16,
이렇게 큐티한 친구는 오늘 젤리가 없을 거예요. 자, 분명 얘기했어.
20, 21,
자, 똑바로 해. 이게 숫자 1이야.
22,
자, 숫자 1.
23, 24, 25, 26, 27, 28, 29, 9, 30, 31, 32, 34, 34, 35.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딱! 약속의 손.
색칠해주세요.
네.
형아 색칠해주세요.
손은 당연히 살구색이지.
어디까지 했어? 13, 14, 15, 16, 17, 18, 19, 20, 21,
조이야! 조이야? 손이 빨간색이야? 응.
21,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완성.
손은 당연히.
약속, 이거 약속 새끼손가락이네. 약속을 꼭 이루시는 하나님 색칠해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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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이거가 생겼어요. 엄마, 저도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조이야, 엄마가 핑크색으로 조금 도와줘도 돼? 응? 응.
아니, 진짜.
더 예뻐지는데?
손가락이. 엄마, 전 이거 보세요.
어떡해? 응.
손가락이 이렇게 해야지.
응.
나 이거 안 되는데. 야.
자,
뭐야, 내 손보다 커!
로이 손가락보다 크네, 그치?
엄마, 엄마, 엄마 해봐요.
엄마 손가락보다 더 큰데요?
저자요. 나 봐봐.
엄마 손보다 커요.
나 봐봐.
응. 엄마보다 많이 커요.
나 봐봐. 이제 다 했어, 색칠. 됐다.
응. 자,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 주세요. 자, 적어볼까요? 형아, 요걸로 적어보자. 연필로 적어볼래?
어? 어?
자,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 주세요.
엄마 찍찍찍.
자, 저 이걸로 글씨 쓸까? 이거 누나 거 만지지 말라고 했잖아.
네, 엄마. 네, 엄마. 쓸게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 주세요. 아, 오늘 엄마가 참 힘드네, 아침부터.
어요. 네? 제가 제일 힘든데.
응?
내가 제일 힘든데. 맞아.
스티커를 갖다 버리고 트림하고 카메라 보고 코딱지도 파고 인형도 코 파주고 큐티 안 하고 말 안 듣고 도망가고.
큐티 했는데. 난 큐티 했는데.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주세요. 뭘 이루어주세요?
엄마, 저 예쁘게 쓰고 있죠.
약속. 약속 어떻게 해? 자, 이렇게.
엄마? 네?
응.
우리 색칠했네요.
별 색칠했어요?
엄마, 봐봐요.
조이 색칠 꼼꼼하게 잘한다.
아, 이거다.
자, 이제 엄마랑 새끼손가락.
약속을.
자, 엄마랑 새끼손가락 거세요.
아니, 나 아직 안 했는데.
아니, 한 개 형아가 걸어줘야지. 어?
왜요?
자, 조이도, 형아도 엄마.
아, 진짜.
자, 따라하세요. 하나님.
조이야,
그러면 너는 이거 형아랑 같이 걸어. 엄마랑 하나씩 걸고 형아랑 하나씩 걸고.
아야.
자, 형아랑 걸고.
엄마, 나 여기 찍혔어.
알았어, 알았어. 자, 하나님.
하나님.
기다리는 것이.
아야. 엄마, 저희가 뚜뚜 해가지고 찍혔어요.
알았어. 하나님.
뚜뚜.
기다리는 것이 어렵고 힘들어도 약속하신 것을 믿고 기다리게 해주세요.
기다리는 것이 힘들어도 약속하신 것 믿고 기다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로이 조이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약속을 꼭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인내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사!
복사, 자, 어린이집 가자.
엄마?